그저 봄, 봄, 봄! 존재 자체가 봄이었나 봄! 봄 햇살 같은 미소를 가진 남자! 힐링 로맨스로 찾아온 믿고 보는 배우 김동욱의 데뷔작을 기억하시나요?
야, 찬아! 빨리 마이찬 일로 와봐. 마이찬, 마이찬?
마이찬을 외치며 등장과 동시에 누나들의 완소남이 된 포켓보이 하림! 오늘 스타 타임머신의 선택은 MBC 커피프린스 1호점입니다.
비와 술 혀라.
건축일에 흥미를 느껴 무작정 가출한 의대생 하림.
와, 가게가 어메이징 그 자체네요.
친한 형 한결의 카페 공사를 돕게 되는데요.
죽인다. 확 뜯어보고 싶은 욕구가 막 샘솟는다 이거.
하긴 하는 놈으로 골라온 거야.
반만 트면 되겠네. 반은 트고 반은 맞고 꽉 먹고 알 먹고 오케이.
좋은 아침!
이것저것 훈수를 두던 중에 나타난 의문의 인물.
오똑한 콧날, 갸름한 턱선, 오 도톰한 입술. 뭐야, 남자야 여자야? 형, 얘 누구야?
내 애인?
아, 그 애인. 나 진하림. 몇 살? 22? 23?
24 고은찬.
아, 은찬이. 참, 볼수록 귀엽게 생겼네.
바로 여자인 걸 숨기고 일하게 된 소녀가장 은찬이었죠. 하림은 귀여운 은찬이가 마음에 쏙 든 모양입니다. 그래서 내친김에 카페 알바까지 하게 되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린 카페 커피프린스의 오픈날.
커피.
프린스! 아, 프린스 해야지.
프린스!
호기롭게 커피프린스들의 카페 영업이 시작됐지만 꽃미남들의 영업이 무색하게 매출은 0원에 수렴하고
마이찬! 마이찬! 야! 야!
어서 오쇼!
어서 옵쇼. 여기가 무슨 짜깨집이냐? 아, 야, 나 심심해. 놀자.
왜 놀이터냐? 놀게.
아, 야, 어떻게 손님이 없어도 이렇게 없냐?
장사보다 사원복지가 우선인지 가쁜 단합대회를 떠나기로 합니다. 여름하면 떠오르는 드라마답게 청량감 100%! 화보 촬영을 방불케 하는 단합대회를 즐기는데요. 이제 슬슬 마무리하려던 그때!
아, 나 또 마이찬이 안 가는데 내가 갈 수가 없지.
우리 사장님이랑 오래 하는 사이야?
응?
그 사랑하는 여자분 언제 어디서 어떻게 만났대?
네가 보기에는 내가 입이 가벼워 보이지?
아니, 궁금해서.
한결이 형 순정파야. 한 여자를 9년 동안이나 짝사랑한 남자. 나는 죽었다 깨라도 절대 그런 짓은 못하지. 여기까지.
건배.
은찬의 질문에 별 의미를 두지 않은 하림.
그런데 말입니다. 요새 하림의 눈에 뭔가 묘한 장면이 자꾸 포착되는데요. 한결과 은철이 부쩍 서로를 내외하기 시작한 겁니다.
앞에 좀 보고 다녀, 임마.
대체 왜일까요?
아니, 둘이 요즘 왜 저런데요? 아주 어색해서 못 봐주겠어요.
청춘이 좋긴 좋구나.
네?
남녀 상렬지사라고.
이게 웬 질풍의 윈드, 혼돈의 카오스?
필요한 테이블 계산이요, 형.
그래.
다음날 조금 더 달라진 공기의 흐름.
라떼 두 개가 더 필요하신 거네.
동생!
형, 나 여기 있어.
예, 형.
한 걸음 뒤에 항상 하림이가 있는데 한결은 자신을 잊은 듯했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됐어, 가봐.
아, 바빠 죽겠는데.
하림은 이 상황이 영 마음에 들지 않고
어? 아이, 그러니까 얘기를 해. 언제부터 이렇게 형 동생을 하셨나?
어제부터 아, 할머니가 저놈 귀엽다고 의형제 맺으라잖아.
뭐, 의형제? 어? 그럼 둘이 유산도 이렇게 나눠 갖는... 와, 진짜 할머니도 이러시는 건 아닌데. 내가 형이랑 알아도 뭔지 알고 친해도 훨씬 더 친한데 그거 설마 이렇게 법적으로 이렇게는...
일하지.
이 귀여운 투정을 왜 안 받아주는 거죠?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야, 진아림, 와서 와플 가져가.
그때 상황을 정리하는 와플 선기.
아, 진짜 한결이 형도 이러는 건 아닌데. 야, 친해도 내가 더 친한데 의형제를 맺으려면 나랑 맺어야지. 은찬이 놈 언제부터 봤다고 형, 동생.
너도 참 눈치 없다.
뭐가?
사장이 은찬이 좋아하는 거 너 몰라?
뭐라는 거야?
둘이 서로 좋아한다고. 그게 뭐 이상해? 일본에선 별로 놀랄 일도 아닌데.
하지만 여긴 14년 전 한국이니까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얘기에 직접 돌직구를 날리는데요.
뭐?
아, 말을 해봐. 형 고은찬 좋아하냐고.
야, 남자끼리 좋고 싫고가 어딨냐, 임마.
그러면은 둘이 이렇게 너무 붙어댕기고 그러지 말어.
자신의 감정을 확인 사살당한 한결은 깊은 고민에 빠지고 혼란스러운 건 하림도 마찬가지였죠. 한번 눈치챈 이후로 나날이 또렷해지는 둘의 애정 기류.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여기 사과요. 감사합니다.
어, 형.
계속되는 걱정에 은찬의 마음부터 확인해보려는데요.
뭐 드릴까요?
야, 고은찬. 너 동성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아무 생각 없는데?
그럼 한결이 형에 대해서는?
맞네, 맞아.
아, 야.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냥 좋으면 좋은 거고 또 어? 아휴, 내가 지금 뭐라는 거야. 야, 나 오줌 마렵다.
둘을 위해 내가 몸소 나서야겠다 다짐하자마자 때마침 아주
죄송합니다.
그래.
나이스한 타이밍이 찾아오고
아이고, 이게 참.
아, 예, 됩니다. 커피 30잔에 와플 20개요. 몇 시까지 보내드릴까요?
아니, 그냥 배달을 내가 갈게. 사장이 직접 가고 그러면 모냥 빠지고 그러는데.
배달이 뭐가 어때서?
변해도 너무 변한 것 같아. 폼생폼사인 사람이.
잔머리 천재, 아니 사랑의 큐피드.
야, 찬아! 빨리 마이차 일로 와봐. 아, 나 배 왜 이래? 아. 야, 배달 네가 가. 아, 내 배 왜 이래?
깜찍한 작전으로 둘만의 시간을 만들어주는데 성공합니다. 귀여운 하림이 칭찬해. 그렇게 온종일 혼자 애쓴 탓에 잔뜩 지쳐버린 퇴근길.
천만에요. 이게 언덕이 올랐나? 진짜 형도 좋아하는 거를 근데 그런 식으로 표현을. 우리 마이찬 혼자 개고생하겠네.
아, 그러게. 우리 찬이 누님 아무리 힘이 좋아도 혼자서는 무리일 텐데.
누님. 아휴, 그냥 여자면 얼마나 좋겠냐.
냅둬. 지들 좋으면 남자건 여자건 무슨 상관이냐?
뭐야, 이 깨어있는 어른은.
혹시 홍 사장님도 뭐 알고 계세요?
모르는 사람도 있었어? 잘 어울려 두 사람.
너는 이렇게 남의 말이라고 막 하고.
본찬 여자야. 안 될 거 뭐 있어. 남자였어도 상관은 없었겠다.
이렇게 세상 사람 다 알고 있던 비밀이 밝혀지고
고은찬이 여자예요?
나서지 마라.
진짜로?
아, 이거 진짜 비밀인데.
너무 놀란 나머지 할 말을 잃은 큐피드는 배신감에 그대로 얼음이 되고 말았죠. 우리 하림이 2층 방안까지 안전배송 부탁드려요. 한편 당신의 낮보다 더 아름다운 밤을 맞이한 커피프린스.
왜 다시 오셨어요?
여전히 비밀을 모르는 단 한 사람.
저 벽화를 망치려고 한 게 아니고요. 이게 갑자기 이상해져 있긴.
은찬에 대한 감정을 정리하려던 한결은 결국 자신의 마음을 인정하게 되는데요. 드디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두 사람. 그리고 여기서부터 죽은 연애 세포도 되살려내는 legend of legend 명대사 타임이 시작됩니다.
딱 한 번만 말할 거니까 잘 들어. 너 좋아해. 네가 남자건 외계인이건 이제 상관 안 해. 가보자, 갈 때까지.
가자, 가보자! 이제부터 은찬에게 폭주 기관차 마냥 직진하게 될 한결. 그런데 하림까지 알게 된 은찬의 비밀을 그는 언제쯤 알게 될까요? 꽃미남이 한 명도 아니고 5명이나 원조 꽃미남 파라다이스이자 시신경이 맑아지는 그 카페. 14년 전 여름 달콤 쌉싸름한 커피향으로 우리를 설레게 했던 드라마 MBC 커피프린스 1호점. 여름에 설렘을 느끼고 싶은 분들, 풋풋한 꽃미남 김동욱을 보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BTV에서 정주행하세요.